자, 내가 만약, 내가 만약, 어, 내가 만약 유비소프트 개발팀이고 내가 지금 밸런스를 고칠 수 있다면 저는, 자, 저는, 어, 일단 애쉬를 발을 이속으로 만들겠습니다. 네, 저를 뽑아주십시오, 여러분. 저를 뽑아주십시오. 프로스트와, 예? 프로스트와 예거의 총을 바꾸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워든, 우리 워든한테 피구공, 어쿠고 달린 피구공을 주겠습니다. 아, 자, 와. 자, 그리고 네크한테 자칼 피디더블유를 주겠습니다. 자, 아마루한테 그 지젠 shotgun, 에스지 shotgun, 그 룩닥이 가지고 있는 shotgun을 아마루한테 주겠습니다. 어, 어, 느그, 느그, 노바? 노바 머시기 그 저기 남 주고, 예. 어, shotgun을 갈아 끼우겠습니다.
내가 개발자라면 새 엔진으로 씨지 만든다. 크크로크크.
노크한테 피디더블유 말고 엠피파이브 에스디, 그것도 나쁘지 않다. 피디더블유 아니면 엠피파이브 에스디, 어, 아, 그냥 두 개 다 가지든가. 어, shotgun 버려. shotgun 필요 없고요. 예. 둘 중에 하나 고르러 가면 되겠네. 피디더블유, 엠피파이브 에스디. 그쵸? <laughs> 자, 그리고 블리츠. 와, 블리츠 어렵다. 블리츠 어려워. 블리츠 섬광이 네 발이었던 거를 무제한으로 하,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대신에 쿨 타임을 좀 길게 만들고 약간 그, 저기 뭐냐, 비질같이, 어? 그런 식으로 하고요. 네? 블리츠 방패를 좀 키우던가. 아, 뭐, 뭐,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얘 근데 웃긴 게 얘 살짝만 올려주면은 얘 세져요. 얘 좀만 세게 만들잖아요? 그럼 금방 얘 무서워져요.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블리츠 방패를 약간 크게 만들겠습니다. 약간 크게 만들어가지고 이 양, 양쪽 사이드 클래식처럼 양쪽 사이드를 좀만 더 보완할 수 있게끔 제가 만들겠습니다. 예. 그렇게만 해도 좀 좋거든요. 예. 약간 몽타뉴, 몽타뉴처럼 이렇게 양옆 사이드가 싹, 그쵸? 음. 그리고 우리 몽타뉴, 우리 몽타뉴 이 방패 그 위에 쳐다볼 때 방패 그 약간 그 안 보이는 데가 있거든요. 그 위를 쳐다보면 안 보여. 확장 방패 키고 보면은 그 부분을 없애겠습니다. 제가 그 부분을 없애겠습니다. 자, 캐슬 방탄 패널을 원격 조정 가능하게 하겠습니다. 버튼 뚝 누르면 시퍼처럼 위에서 두두두둑 하면서 이렇게 커튼 피듯이 펴지는 거야. 빠바바박 탁. 원격 조정으로 딱. 어떠십니까? 어, 괜찮죠? 어. <laughs> 그리고 음, 아, 그리고 자, 아까 워든, 워든한테 줬나요, 총을? 아, 프로스트랑 워든이랑 예거로 총이랑 바꿨죠? 자, 예거 총을 프로스트한테 주고 나서 그 다음에 자, 예거 선제 방어 요거 밸런스 어떻게 패치할 거냐면요. 자, 예거라는 캐릭터를 없애겠습니다. 이 선제 방어 이거를 가젯으로 풀겠습니다, 여러분들.
대박. 대박. 가젯으로 제가, 예? 내거 삭제! 어, 과감한 패치. 우리 알리바이, 알리바이, 저기, 스킨도 적용되게끔 제가 바꾸겠습니다. 예, 이거, 이것만 좀 하면 좀 괜찮은 것 같네. 그리고 에코 드론 다시 하나 더 줄이겠습니다. 대신에 그 하나가 쿨 타임이 빠르게, 소닉 붐이 쿨 타임 빠르게 돌게끔. 괜찮죠? 어. 글라즈 어떻게 해달라고? 글라즈, 그래. 어, 일단 글라즈 데미지를 백사십으로 올리겠습니다. 예. 그냥 뭐, 어쩌라고요. 그냥 백사십. 그냥 백사십 고정. 글라즈 데미지 백사십. 칼리 데미지 한 백육십으로 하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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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글라즈가 백이십이고, 칼리가 백오십. 백이십, 백오십. 아니, 솔직히, 야, 이런 저격총인데 데미지가 구십이 말이 됩니까? 한 대 맞으면 그냥 팔다리 잘, 잘라줘야 돼. 어. 이런 총이 날아가는데, 어? 어떻게 몸이 사지가 멀쩡해요. 그냥 바로 그냥 팔다리 잘려가지고, 예? 칼리 총이 맞으면 팔다리 잘리는 모션까지 제가 구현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글라즈한테 맞으면 구멍 뚫리는 모션, 그죠? 예, 내가 만들겠습니다. 자, 퓨즈는, 퓨즈는 다른 거 필요 없어요. 퓨즈는 얘 이속 이로만, 이로만 만들어주겠습니다. 장전 버그만 좀 고쳐주고, 장전 좀 빨리만 되게끔 하고, 그냥 내버려두고 있고요. 이 도깨비는 나는 안경 끼고 있는 게 왜? 그렇게, 그렇게 싫어? 아, 이건 밸런스 문제가 아니잖아. 어. 도깨비를 신세경 얼굴로 바꾸겠습니다. 오케이, 됐어? 됐어? 만족? 오케이. 자, 아, 아, 바로. 야, 근데 이렇게 따지면 다 너무 이뻐버리면 갑자기 이상한, 이상한 게임처럼 되잖아. 그거는 그건 아니, 아니고. <laughs> 그, 그거는 그냥 랩도, 그, 저기, 어? 그 외모 지상주의야, 그것도. 자, 이거는 내비두고. 음. 그니까, 그렇게 <laughs> 하다 보면 서든돼 버려, 애들아. <laughs> 어? 이쁜 것들만 나오면 서든된다고. 알았어? 카이드랑 노매드 권총 있죠, 이거. 카이드랑 노매드 권총, 이거, 음, 데미지를 올리든가 반동을 적, 적게 만들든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반동을 버프 시켜주겠습니다. 반동. 반동을 좀 줄이겠습니다. 그냥 못 쓰는 권총이 돼버려가지고, 이거 반동 좀 줄여주겠습니다. 오케이? 음. 칼리, 좀 총알 좀 많이 주겠습니다. 칼리 총알. 칼리가 이 저격 총알이 좀 부족해요. 그래서 한 두 탄창을 더 드리겠습니다. 예, 뭐 이런 거 뭐, 이런 건 이제 별로 재미없고 파격적이지 않고, 알리바이 플라즈마를 하나 더, 네 개. 어, 네 개까지. 캅칸과 뮤트를 던지면 알아서 막 알리바이처럼 벽에 붙어가지고 띠디디딕 하면서 그냥 펴지는 그런 식으로 바꾸겠습니다. 문턱에 던지면 알아서 그냥, 알아서 그냥 이렇게 설치가 되고, 뮤트는 땅바닥에 던지면 알아서 서-, 땅바닥에 설치가 되는 식으로. 예, 여기까지. 어, 더 이상 뭐 만질 게 없네요. 이 정도면은, 음, 갓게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뭐 마음에 안 들면은 댓글 달아주시고요. 어, 웃기지도 말라고 쇼한, 쇼한다고. 어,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어, 안녕. 음.